연기는 할 때마다 어렵고, 그러니까 오늘 잘 됐다고 내일 잘 되는 거 아니고 그냥 슥 가서 슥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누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거잖아요.
제가 연기를 하러 갈 때 항상 긴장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. 저도 이제 한 25년 넘게 하니까 제 몸이나 마음을 컨트롤하는 기술을 터득하니까 그렇게 어렵게 하진 않는데, 왜 더 할 때마다 어렵냐면 예전에는 디렉팅이라는 걸 많이 받았어요.
네.
그래서 구체적인 디렉팅이라는 걸 하고 나는 그걸 수용해서 감독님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만 내 입을 통해서 내 몸을 통해서 전달했으면 됐는데, 이제는 나는 그 디렉팅이라는 게 절실하게 필요해도 내가 더 선배니까 <laughs> 안 시켜줘요.
네.
그러니까 왜 더 어려워지냐면 내가 어떤 캐릭터를 이해하고 이 사람이 되는 과정은 어떻게 보면 내가 하는 당연한 수순인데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갈래 방향이 있는데 그거를 확신을 가지고 내가 결정하라는 거거든요, 요즘에는.
네. 어.
<laughs> 그게.